신약성경 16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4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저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누구든지 사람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가장 사랑하여서 주님의 뒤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저 안시도 떨어지지 아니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직접 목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신 것을 굳건하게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그 모든 것에 아멘하고 순종할 수 있는 하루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9장 하반절 35절부터 10장 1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하나로 엮어서 얘기를 하면 9장이랑 10장이 이제 떨어질 수가 없는 말씀으로 주신 거죠.
예수님께서 이제 모든 병과 약한 것을 다 고치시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러니까 약한 것과 병든 것을 이제 고쳐주신 이유가 있죠. 목자 없는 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의사가 건강한 자에게야 필요하겠느냐 아니면 환자에게, 병자에게 필요하겠느냐. 근데 이제 그 말씀을 주신 게 당연히 아프면 병원을 가고 의사 선생님을 찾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의인을 부르러 오셨냐, 죄인을 부르러 오셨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죄인은 결코 자수하는 일이 거의 없죠. 네, 세상에선 자수하는 일이 있지만 영적으로는 자수를 절대 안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심겨져 있는 건 항상 무화과나무 뒤에 숨으려고 하지 절대 제가 부끄러운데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이러지 않습니다. 근데 부끄러운데 하나님 앞에 서는 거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죠. 왜냐하면 가려주신다는 걸 확실히 믿기 때문에요. 아, 내가 수치가 드러나도 하나님께서 가려주시고 덮어주시고 인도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 덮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이 말씀을 계속 전해주고 계세요. 그러면서 우리한테는 한 가지 기도할 것으로 말씀하셔서 그것을 저희가 놓고 기도하는 거죠. 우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그럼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 어디서 지금 일하고 있는 거죠? 지금 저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그냥 아무 주인도 없고 그냥 서로가 서로의 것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세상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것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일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이 그거를 명확하게 설명해요. 주인이 자기 땅에 오시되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이 말씀을 예수님을 보내주신 걸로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주님, 열매 맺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냥 끝까지 주님만 붙들고 나아가되 10장 1절의 말씀으로 이제 허락을 해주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뭐 하셨다고 하셨죠? 권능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아, 내게 권능이 있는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권능을 주신 겁니다. 어제 그렇게 기도하고 선포하고 제가 집에 갔는데 뭐 허리도 아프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제가 이제 오면서 주님 앞에 기도를 했죠. 아, 주님, 아침부터 허리도 아프고 콧물도 나고 목도 막히고 막 힘이 듭니다. 빨리 고쳐주세요가 아니라 어제도 기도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오늘 또 주님의 일을 해야 되는 이 모든 일정이 막히지 않도록 그냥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권능은 예수님이시죠. 우리가 붙잡은 굳건한 이름 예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셨죠. 그래서요, 베드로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모든 사도들도 그렇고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고 절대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가 드러나는 권능이 없습니다. 누구에게 손을 얹는 나았는데 그 나은 게 있어서 또 다른 사람이면 또 손을 얹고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이에요. 곰곰이 성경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도들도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항상 꼼꼼하게 하나님께 한 번씩 물어봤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번 반복해서 주님께 한 번 그 일이 일어났다고 그냥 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일하셔야만, 주님은 항상 새 일을 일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어제 우리가 했던 일과 오늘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주님은 새롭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도 뭐죠? 새로운 일이죠. 우리에겐 익숙하고 우리는 잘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 일은 우리가 처음 하는 새로운 일, 마치 다른 장소에 가서 시작하는 일. 사도 바울은 텐트 짓는, 장막 짓는 일을 했잖아요. 근데 어디를 가든 장막을 짓는 기술은 그대로예요. 그런데 어느 장소에 가든 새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수님의 행보셨죠. 예수님이 한 공간에 머무르셔서 계속 하지 않으셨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기진한 주님의 백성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도 돌아보면 저희는 어제는 참 기쁘다가 오늘은 또 낙담될 수도 있고 기진할 수도 있고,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여서 보내시는 거죠. 보내실 때 뭐라고 하시냐면 세상에서 미움받을 거다. 집에 내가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라 검을 주러 온 거다. 집에 가서 싸우라고 주시는 말씀이 아니죠. 집에 분명히 다른 의견이 나올 것이다. 복음에 대한 다른 의견이 나올 것이에요. 우리가 복음 말하면 괜히 핍박받고 미움받고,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저 사람이 우리 가족이 뭐 말씀을 들을 줄 몰라. 아주 그냥 마음이 강팍해가지고 귀신아 물러가라. 이제 막 옛날에는 그 축사도 하고 막 다 교회 안 오는 남편들 그랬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복음을 들고 십자가를 과연 누가 질 수 있는지를 주님께서 시험하고 계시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들을 부르시죠. 근데 거기는 한 가지 명제가 붙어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왜냐하면 내가 부인되어져야만 내 안에서 일하시려고 하시는 예수님께서 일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10장 16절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먼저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권능을 주셨어요. 권능을 주셨으면 어디로 나가서라도 매번 이길 거 아닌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말 귀신은 몰아내고 그곳에 복음을 막는 장애물도 다 몰아내고요. 놀랍게 일하였던 거라니까요. 사도 바울이 이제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엘루마라고 하는 마술사가 그 안에 있는 고관에게 사울이라는 고관, 바울이라는 고관에게 복음을 전할 때 엘루마라는 사람이 이제 방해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바울이 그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을 이제 선포해요. 이제 네 눈이 깜깜해질 것이고 하나님의 손이 너를 덮어서 흑암이 너를 덮을 것이고 네가 안 보일 것이다. 네, 진짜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그렇게 일어납니다. 근데 마음을 주신 거죠. 알리신 거죠. 저에게 저렇게 할 거야. 그런데 그 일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10장 16절 말씀에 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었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주님께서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죠? 지혜도 하나님께, 순결함도 하나님께. 하나님께 모든 걸 간구하여서 지혜도 얻고 그 다음에 순결함을 얻어서 사람들을 삼가래요. 사람들을 조심하고 사람들과 막 복음을 전한다고 모든 이들과 화목하게 하라는 말씀은 아니죠. 그냥 모든 이들과 막 즐겁고 그러니까 경계해야 됩니다. 사람들과 막 어울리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냥 그 순간 예전과 같이 그냥 사람들과 어울리는 거. 그럼 뭐가 나오냐면요. 실수가 나옵니다. 말의 실수, 행동의 실수. 그냥 사람에게 잘 보이려는 게 그냥 우리 마음에 들어와 있어요. 아, 괜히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을 주셔서 섬기라고 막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그런 마음이 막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주님께서 항상 주님을 먼저 사랑하는지 물어보게 하시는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라는 말씀부터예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사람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복음으로 그들이 정말 그들이 행복이라고 느끼지 못했던 거, 즐거움이라고 느끼지 못했던 거, 복이라고 느끼지 못했던 걸 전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말과 행동, 복음적으로 대하는 우리의 말과 행동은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우리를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라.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8절 말씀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에요. 32절, 33절. 항상 예수님을 앞세우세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왜 그렇게 하는지 묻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일들에 대해서 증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고 나서 예수님을 반드시 시인해라, 부인하지 말라 이 말을 주시면서 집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말씀이냐? 여러분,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합당치 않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않다. 이 말하는 겁니다. 집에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보다 부모님을, 하나님보다 자녀를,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부모님 섬긴다고 이게 하나님 사랑은 이웃사랑이라고 했지 사람한테 베풀어야지. 하나님을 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준 삼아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 해야 될 거를 잘못 받아들여서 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자녀에게도 자녀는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고 부모는 공경하라고 하신 말씀 거기서 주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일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일과 타협하지 못할 상황이 올 때는 당연히 하나님을 선택하셔야죠. 내 마음도 똑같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지 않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내가 부인되지 않고 그냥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것들을 꺾어놓고 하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 우리와 연합하셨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죠. 예수님이 다 찾아오셨죠. 예수님이 먼저 오신 거죠. 예수님이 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게 합당한 일이고 그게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일인 걸 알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죄성은 어떨까요? 하나님이 시키는 일이 제일 싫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일이 제일 싫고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인정하는 것이 제일 싫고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사랑하라고 가서 하라고 하는데 그거 말씀대로 하는 게 제일 싫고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걸 언제까지 하라고 하냐면요. 십자가를 지는 일이 39절 말씀에 자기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을 때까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목숨을 잃게 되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는 예수님을 시인하는 게 오히려 쉬워요. 근데 내 목숨이 안 끊어지는 그 순간에는 시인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우리가 결정할 수 없는 상황이 올 때가 있잖아요. 이거 이거 안 하면 안 됩니다 라고 단호하게 의사가 얘기를 하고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수술을 받든지 안 받든지.
그러면 수술 안 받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맹목적으로 하나님 나를 살리십니다 하고 수술을 안 받지는 않겠죠. 하나님의 방편이라고 두셨으니까. 근데 감기에 걸렸는데 의사가 갑자기 뭐 이 감기가 중병이니까 아주 그냥 이 막 입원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분별을 해야겠죠. 그냥 결정을 할 겁니다. 아유, 입원 치료까지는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약이나 주세요. 그냥 판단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는 절체절명의 위기라는 거는 주님 앞에서 날마다 나를 완전히 부인하고 드릴 수 있는 심령, 심정. 근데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나를 부인하고 주님께 드리는 게 제일 어려워. 왜냐하면 내가 죽을 것 같지도 않은데 죽어야만 한다는 건 늘 싸워야 되거든요. 죄악과 싸우는 거예요. 죄는 안 죽어도 된다라고 하는데 주님은 너 그거 죽으면은 내가 살리는 거야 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집에 갔는데 막 바라가 또 막 떼를 부리니까 막 또 화가 막 정말 그럴 때는요, 예수님 막 찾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요. 예. 저도 못된 심령이 여러분보다 좀 더 잘 나와서 그래요. 근데 똑같습니다. 누가에서 막 심령이 막 불을 일잖아요. 그 순간 주님의 이름을 못 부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잠깐 막 올라올 때 주님께 기도했던 게 멈춰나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멈춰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게 하세요. 근데 그게 우리가 가장 가까운 자들에게 그게 가장 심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를 잘 모르는 사람에게는 외적으로 우리가 아주 도덕적으로 상대방에게 잘해주려고 해야 되는 그 사람들은 나를 다 모르니까 인정을 받으려나 하는 마음 때 해주는 게 있어요. 근데 우리 안에 가족들은요, 날 다 알고 뭐 속속들이 하는데 뭘 당신이 아는 대로 난 그런 사람이야 막 몰라 막 하면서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떡하냐, 가정 가운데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는 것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놀라운 말씀이죠. 이게 복음을 전한 이방 도시 세워진 교회들마다 먼저 선포한 말씀입니다. 부모는 공경하라. 자녀는 노엽게 하지 마라. 이 말씀이 왜 그렇게 되어 있을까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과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신랑 되신 예수님과의 관계, 이것을 떠나서는 모든 관계를 생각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들은 다 주님과 연관되어 있어요. 주님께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그 일을 먼저 행하고 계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권능은 누구냐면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인하세요.
누가 우리 이름을 부르면 속으로 우리가 이름을 들어가지고 누구씨 들어오세요 그러면 아, 예수님의 아들 누구누구, 예수님의 아들 누구누구, 예수님의 딸 누구누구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늘 주님의 이름을 우리의 이름에 붙여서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시고 오늘도 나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예비하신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완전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어떤 상황에 마다하든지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 권능 되신 예수님을 시인하여서 나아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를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